헉, 헐, 뭐야? 헉, 라투디야! 헐, 뭐야? 응? 뭐야? 이세돌이 되기까지. 이거 너무 예쁜데? 나 저장해도, 난 저장해도. 우와, 뭐야, 나 봤다! 똑같이 따라해보기. 화계 트랙 1. 어머머머머, 다시 볼까? 오. 누나! 누나! 뭐야? 번뜩? 근데 그림체 왜 이렇게 예뻐? 거의 일러스트급인데? 누나 왜 울고 있어? 아, 운 거 아니야. 하품해서 그래. 왁타 PC방. 분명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아, 과거의 아픔이 또다시 날 괴롭힌다. 거보다 누나 어느 학교에서 말이야. 아, 진짜? 아, 그랬더니 걔가 야, 김땡땡, 너 저 누나 좋아하냐? <laughs> 레알 키키 빼박이라니까. 쟤 맨날 저 누나랑만 놀아. 아니야, 그냥 노는 것뿐이라고. 아, 요 녀석, 연석, 키키키키. 연연연 구라치지 마. 아니야, 진짜라니까. <laughs> 시끌벅적, 시끌벅적. 아이돌 생활을 마무리하고 현실로 돌아온 지 어느덧 수개월. 처음엔 꺼져가는 꿈을 절망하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꿈에 그리던 내 모습에 날개만 펼 줄 알았지. 꺾여 추락하는 건 상상조차 하기 싫었으니까. 어? 불행 중 다행인 걸까? 왁타피씨. 알바 구함. <laughs> 아이, 깨알 뭐야. <laughs> 128번 자리에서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적성에 맞는 알바를 시작하면서 아, 으악! 여기는 이렇게 조금씩 현실을 받아들였고 딸랑 어서오세요. 과거의 아픔도 차츰 잊어가기 시작했다.
어려울 것만 같던 일도 막상 해보니 37번 자리에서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37번 짜게친 누가 후라이 좀 해줘. 네. 즐거운 일도 많았다. 이제 이거 냄새 맡고 주문 밀려오겠지? 에이 설마. 키키키키. 같이 일하는 동생들. 아, 동생들 잘 지내겠지? 그런 말하면 진짜로 일어난다. 누나! 저희 왔어요! <laughs> 오늘 일찍 왔네. 같이 수다 떠는 단골 꼬마 손님. 당연히 바쁘고 <laughs> 힘들 때도 있었지만 모든 과정이 <laughs> 수고했어 언니. 너도 조심히 들어가. 즐겁고 행복했다. 아, 그렇게 잊고 살아가나 했는데 2시간 전. 언니 오늘 PC방 치고 저희랑 놀러 가면 안 돼요? 아, 맞아요. 저희 안 논 지도 꽤 됐잖아요. 아, 그래? 근데 어디 갈 건데? 떡볶이 먹으러 가요. 아, 고추 먹었어. 아, 맛있다. <laughs> 아, 너무 쉬워. <laughs> 아, 떡볶이 너무 먹었나 보다. 전 아직도 입에서 탕후루가 시큰거려요. 아, 맞다. 전부터 언니한테 궁금한 거 있었는데 언니 알바하기 전에 뭐 했어요? 알바하기 전에? 그러니까 예전에 말이지. 뭐라 답하기 곤란한 질문. 그냥 속 시원하게 털어놓을까도 했지만 막상 말하려니 용기가 나지 않아. 아, 그러니까. 으악! 아, 언니 저희가 가지고 올게요. 어, 그래. 아, 나는 왜 당당하지 못할까? 너무나도 간절했던 꿈이었기에 더욱 누군가에게 맘 놓고 털어놓기 어려운 응어리처럼 남아있는 비운의 과거. 언젠가는 오! 이쁘다. 자랑처럼 말할 수 있는 날이 올까.
달그락 달그락 휙. 아, 우리 PC방 음식이 맛있나? <laughs> 아, 맛있게 드셔주신다면 기쁘게 하지만 이 많아지니 하하하. 응? 이건 드르륵 드륵 드르르르륵. 저기 거기 제자리인데요? 와! 아, 죄송합니다. 바로 치워드릴게요. 탁. 멍. 슥. 탁탁탁탁탁탁탁탁. 이거라면 어쩌면 나도 다시. 정말 그렇게 생각하니? 오, 파트 2다. 뭐야, 뭐. 그동안 다들 수고 많았다. 그래도 이게 끝이 아닐 거니까. 다 지나간 과거인데. 너희는 어디 가서든 잘할 수 있을 거야. 이제 그만하자. 우린 최선 다했어. 이제 더 이상 애쓰지 말자. 아직도 과거에 머물고 있는 네가 대체 뭘 할 수 있는데. 아니야! <laughs> 겨우 이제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됐는데. 어머, 뭐야? 나비다. 나비다. 여기 왜 나비가? 야, 잠깐만! 같이 가! 나비가 어디를 향해 날아가는지, 어떤 이유로 내 앞에 나타난 건지. 나비는 그저 묵묵히 어둠 속을 비추고 나아갔고, 나는 나비가 내뿜는 작은 한 줄기 빛에 의지할 뿐이었다. 대체 어디로 가는 거지? 오, 이건 열어달라는 건가? 아, 뭐야? 응? 수많은 액자들이 펼쳐진 미술관 같은 신비로운 공간. 이 액자들은 대체... 액자들 속에서 나도 모르던 내 모습들이 각자 지의 형태로 남아있었다. 항상 꿈에 그려왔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매일 꿈만 꾸던 일이에요. 정말 이게 나라고? 돌이켜보면 항상 나는 돌이켜보면 나는 남들보다 몇 배는 노력해도 잘 안 되는 일이 더 많았다. 노력이 부족했던 거겠지, 열정이 모자랐던 거겠지라며 내 문제점을 찾아갔지만 세상은 나에게 등을 돌린 것처럼 매정했다. 그런데 정말 이게 진짜 내 모습이라면 다시 한 번 더 내 꿈에 도전해봐도 되는 걸까? 뒤는 없다. 마지막 도전이자 마지막 도약. 확신할 수 없는 이 첫걸음에 나는 뛰어들었다. <laughs> 내 전부를 걸기로 했다. 언니, 릴파 언니! 릴파 언니! 번뜩. 일어났어? 무슨 잠을 그렇게 깊게 자. 우리 집 차례까지 10분 남았대. 아, 그래, 슬슬 준비하자. 언니는 긴장도 안 내나 봐. 잠도 깊게 자고 말이야. 아, 아무리 나라도 자기 긴장되지. 아까 잘 때 악몽이라도 꾼 거야? 잠꼬대 심하게 하던데? 악몽은 아니었는데. 괜찮은 거 맞지? 안 좋은 꿈이면 언니 잊어버려. 응, 괜찮아. 이제는 아니니까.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오, 세상 그 누구보다 밝게 빛나고 있네요. <laughs> 아이, 너무 감동적인 거 아니야? 어우, 감사합니다. 이거 나투리가 너무 예쁘다. <laughs> 이세돌이 되기까지는 각자의 서사를 담아 웹툰의 형식으로 재해석하여 6번의 이야기를 풀어낸 웹툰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다시 한번 아이돌이 돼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프로입니다. 병풍선 천사 마지테이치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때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자랑이 되어주신 릴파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아이, 고마워요. 최고네. 헐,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 아, 라투리 미쳤다.
와, 아, 이렇게. 와우! <laughs> 이거, 야, 이거 이쁘다. 웹툰 속에서 움직이는 배경화면을 만나보세요. 월페이지로 된대. 헐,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쁘다, 이거. 와, 너무 이쁘다. 아이고, 너무 예쁘게 그려주신 또 이렇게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그림 잘 그린다. 진짜 잘 그리셨다. <laughs> 아니, 진짜 저, 많이 좀 찾아보고 하신 그게 또 느껴지네요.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눈물을 펑펑 흘렸어요. <laughs>